올바른 천연 화장품 만들기, 이것만은 꼭! 천연이라도 알레르기 반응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위생적인 환경과 소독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지식과 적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모든 재료들이 순수한 천연 재료인지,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꼭 다 넣어야 하는지, 방부제도 꼭 넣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성 피부를 위한 캐리어 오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로즈힙 오일, 아보카도 오일, wheat germ 오일, carrot infused 오일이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로 지난 시간에는 고보습 재생 크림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로즈힙 오일을 이용해서 노화방지 재생 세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힙 오일은 비타민 A와 C 등의 비타민뿐만 아니라 영양이 풍부하고 세포 재생, 피부 탄력과 보습에 효능이 있습니다. 모든 피부 타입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는 모공을 막는 현상이 생길 수 있고, 용매 추출법으로 추출한 로즈힙 오일은 민감성 피부에 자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로즈힙 오일을 구입하실 때 냉압착 추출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용 재생 세럼을 만들고 싶으실 때는 로즈힙 오일보다는 냉압착 추출 아르간 오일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르간 오일은 comedogenic 오일 등급 영 등급으로 모공을 막거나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 전혀 없는 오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에도 안심하시고 재생 세럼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노화성 피부에 추천되는 essential 오일입니다. Frankincense, rose, myrrh, rosewood, sandalwood, carrot seed, patchouli 등이 있습니다. Frankincense 오일은 지난 노화 피부를 위한 스킨 토너 만들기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Carrot seed 오일도 지난주에 고보습 재생 영양크림 만들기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재생 세럼으로 로즈 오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즈 오일은 품종과 추출 방법에 따라서 rose absolute와 rose auto로 나뉘어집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rose absolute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Rose cabbage 오일의 학명입니다. 로즈 오일처럼 고가의 오일일수록 이 학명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장미과에 속해 있고 적갈색에 약간의 점도가 있습니다. 로즈 오토 essential 오일보다는 조금 더 깊고 무거운 강한 꽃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선한 장미 꽃잎에서 용매 추출법으로 추출됩니다. 천상의 향기로 알려진 로즈 오일은 신경계에는 항우울, 신경을 진정시켜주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생식계에는 불임이나 자궁 강장 효과로 모든 자궁 문제에 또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스킨케어에는 노화, 건성, 민감성 피부에 모두 사용할 수 있고 피부를 진정해주고 수렴해주고 깨끗하게 해주고 상처나 주름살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로즈 앱솔루트는 무독성, 무자극, 무민감성으로 알려져 있지만 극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우 고가의 오일이기 때문에 제라늄이나 팔마로사와 같은 오일과 섞음질되어서 판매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구입하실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임신 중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로즈 오토로 불리는 로즈 다마스크 품종의 학명입니다. 로즈 오토는 로즈 앱솔루트 오일보다 더 고가에 구하기 힘든 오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명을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장미과에 속해 있고 어, 옅은 녹색에서 노란색의 투명한 색을 가지고 있고 끈적임이 없는 가벼운 오일입니다. 로즈 앱솔루트보다 더 가볍고 신선한 장미꽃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가리아산 로즈 오일이 가장 높게 평가되는 오일입니다. 아주 신선한 장미 꽃잎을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합니다. 치료적 효능은 로즈 앱솔루트와 거의 동일합니다. 로즈 앱솔루트가 활력과 열정을 나타낸다면 로즈 오토는 부드러움을 상징합니다. 특히 생식계나 감정적인 증상에 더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로즈 오토 오일도 로즈 앱솔루트와 마찬가지로 무독성, 무자극, 무민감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용매 추출법이 아닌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되었기 때문에 극민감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오일입니다. 로즈 앱솔루트 오일과 마찬가지로 제라늄이나 팔마로사 오일과 섞음질하여서 판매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고 임신 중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로즈 앱솔루트 오일은 거의 대부분이 로즈 캐비지 품종에서 추출됩니다. 그렇지만 간혹 로즈 다마스크 품종으로도 어, 용매 추출법으로 로즈 앱솔루트 오일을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센셜 오일을 구입하실 때 이 두 가지 학명을 꼭 기억하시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우 고가의 오일인 로즈 오토는 일 밀리리터에 칠만 구천 원부터 십 밀리리터에 백만 원까지 매우 고가의 또한 다양한 가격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로즈 다마스크 품종의 학명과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된 것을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오일 백 퍼센트로 만들어서 방부제 없이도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순수한 천연 재료만으로 그리고 간단한 재료와 방법으로도 충분히 완벽하고 훌륭한 노화방지 세럼을 만들 수 있습니다.